오늘은 여러 가지 주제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 오른발이 좀 붙이고 스윙을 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예를 들어서 undulation이 있거나 lie가 안 좋은 상황이거나 연습장에서도 뭔가 내가 미스샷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온다면 오른발을 좀 붙여놓고 스윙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오른발을 좀 붙이기 자체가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있을 수 있는 확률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오른발을 붙이기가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의 특징이 백스윙 갔다가 양쪽 무릎과 앞쪽 엄지발가락 쪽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세요. 다운스윙 때. 요런 느낌으로 앞에 힘을 이렇게 지탱을 하면서 다운스윙이 시작이 된다면 오른발을 붙이고 있, 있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양쪽 발을 백스윙 올라갔다가 양쪽 발을 한쪽 방향으로 좀 치우친다는 느낌이 아니고 앞뒤 앞뒤 제자리 걸음을 한다라는 느낌을 좀 스텝을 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하면 발바닥이 빨리 떨어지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쪽으로 무릎을 쓰다 보면은 생각보다 지탱하는 발의 느낌이 안쪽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발바닥이 빨리 떨어져서 튀어나가는 동작을 좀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오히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첫 번째 시작 지점에서 양쪽의 무릎과 엄지발가락 앞쪽으로 이런 느낌으로 좀 시도하지 말아 마시고, 전체적으로 약간 과도하게 표현한다면 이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전체적으로 중심 자체가 앞뒤 중심이 있으셔야 내가 컨택할 수 있, 컨택하실 때 공에서 멀어지지 않는 느낌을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뭔가 덮어치는 느낌이 아니고 앞뒤, 앞뒤 가볍게만 생각해 주셔도 공에 가깝게 접근성을 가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나쁜 예로는 무릎이 이렇게 이렇게 앞쪽으로 치우쳐진다면 오히려 상체가 뒤로 쏠리면서 공에서 좀 멀어지는 스윙이 나오실 수가 있으니까 공에서 음, 어드레스를 유지하고 하체의 스텝을 생각을 한다면 앞뒤, 앞뒤, 앞뒤 라고 생각을 하고 하시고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음, 약간 이런 식으로 뒤꿈치를 가볍게 떼면서 느낌을 찾아가시는 것도 좋은 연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피니시 자세에서도 엄지발가락이 예를 들어서 왼쪽 발에 지탱을 하고 계신다면 피니시도 굉장히 잡기가 어려운 상태가 되세요. 그래서 피니시 때도 왼발은 뒤꿈치 중심, 오른발은 앞쪽 허벅지 중심. 이런 식으로 왼쪽 엄지발가락이 살짝 들리고 있을 정도로 중심을 왼쪽으로 잡아주시고 오히려 이런 중심을 찾아주셔야지 피니시 잡기가 편하실 거예요. 왼발의 지탱력을 만들기 위해서 너무 꾹 하고 앞쪽으로 밀어주시고 엄지발가락에 힘이 가해진다면 회전력을 방해하는 동작이 되기도 합니다. 좀 주의해서 신경 써주시길 바랄게요.